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해 무이자로 당일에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방법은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와는 전혀 다릅니다. 높은 이자 걱정도 없고 신용 점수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아 안전하게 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급하게 돈이 필요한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정보 놓치지 마세요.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를 한 번이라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자율이 높고 신용 점수에 영향을 주는 단점이 있습니다. 당장은 급한 돈을 마련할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죠. 그래서 대출 없이도 신용카드를 활용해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. 오늘 소개할 방법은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한 상품권 구매 및 현금화 방식입니다. 이 방법은 단순한 거래 형태로 신용카드 한도를 사용해 온라인에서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를 판매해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입니다. 대출과는 다르게 이자가 없으며 신용 점수에도 영향을 주지 않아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려드릴게요. 신용카드 한도를 확인합니다. 한도를 활용해 온라인에서 상품권을 구매합니다. 구매한 상품권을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에서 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합니다. 이 모든 과정은 평균적으로 십 분 이내에 완료될 수 있으며 무이자 할부까지 이용하면 목돈을 한 번에 받아서 사용하고 무이자로 갚으면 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쓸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을 안전하게 이용하려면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을 통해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공식 상품권 매입 및 판매업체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방문하셔서 고객센터에 문의하시면 됩니다. 참고로 고객센터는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니 급한 상황 언제든 문의하셔서 써보실 수 있습니다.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 대신 오늘 알려드린 신용카드 현금화 방법으로 부담 없이 자금을 마련해보세요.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고 무이자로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안전한 방법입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